자, 여러분들 인더스트 에이치티 알입니다. 드리프트 칠백오십, 가속력 팔백, 코너링 구백이십오, 부스터 시간 칠백사십, 부스터 충전량 삼백, 아이템 전용 카트바디죠. 밑에 능력치를 보시면 바나나 지뢰, 물지뢰 백 퍼센트 방어, 달걀, 황금 달걀 폭탄, 오리 폭탄 백 퍼센트 방어, 물폭탄 물파리 재빨리 탈출, 물폭탄 물파리 탈출 시 중간 부스터 가능, 재탈이라고 하죠. 스타트 부스터 강화, 아이템전, 어, 배틀 챔스에서 필살기 슬롯 두 개, 이렇게 기능이 있네요. 말 그대로 어, 아이템 좀 많이 하시는 분들은 거의 적폐 카트라고 불리는 이 카트바디가 과연 어떤 성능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, 뒷부분 멋있다. 감속이 백이십 초반, 백이십 초반, 백이십 초반, 백이십 초반, 백이십 초반. 감속은 백이십 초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아이템전에서도 감속이 중요하니까. 아, 역시나 안정성 좋네요. 차가 한 개도 안 떠. 음, 쏘쏘하다. 아, 리어도 쏘쏘하네요. 내가 지나갈 정도면은 좋은 거야. 어. 자, 일단은 스피드전 한 판 하고, 한 판만 하고 그 다음에 아이템전 하자. 어차피 여러분들 스피드전 관심 없으니까 한 판만 하자. 뭐야, 브로디 끼니까 브로디 비밀의 연구소 나오네? 좋아, 이 카트바디로 일 등 한번 해보자. 이게 X엔진도 아니고 에이치티알이라서 매우 느릴 텐데 한번 가보자. 완주는 하겠지? 아! 아, 앞에 폭탄이 하나 있어. 아! 아이, 설마 뭐 고의로 막았겠어?
어! 폭탄 제거했습니다. 일 등 아이디가 운동장 슈마허야. 운동장 되게 잘하시나 보네. 니값 하시네. 아이템 카트바디에 에이치티 엔진인데? 이 정도 달릴 수 있다. 응, 안 낚여. 아, 폭탄 투다. 오카이. 이 맵을 쉬운 사람들은 운동장이라 느끼고, 이 맵을 좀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운동장이 아니라고 생각할 거야. 사람마다 다르지 뭐. 대충 스피드전은 한 요정도 달릴 수 있네요. 일단은 뒤에서 한번 좀 달려볼게요, 여러분들. 아이템전 고수인 척하기. 야, 나 템 긁고 갈게. <coughs> 음. 이렇게 하면 좀 고수처럼 보이거든. 야, 템 먹고 갈게, 뒤에서. 아, 앞에서 조금만 버텨. 이런 식으로. 야, 누가 사이렌 다 돌렸어. 두 번째 거. 일 등 빨고. 아, 이거 일 등은 달리면 안 돼. <laughs> 사람들 공방이라서 사이드 한 명도 안 타는 거 봐. 누가 지뢰 좀 깔아봐라. <laughs> 패줌. 일미. 어, 뭐야. 쉴드, 와, 센실했구나. 아, 이거 지뢰를 아무도 안 까네? 아, 근데 아이템 좀 재밌다.
어, 야, 뭐야? 누, 누구세요? 번개다. 오! 좋았어. 이거 무조건 이기, 이기는 팀이다. 아. 와! 살려주세요! 어! 아! <laughs> 뭐야! 뭐야! 와! 와, 이거, 이걸 일 등 한다고? 와. 와, 이걸 이겼다고? 아이스 신나는 하프파이프. 나 이거 잘해. 어, 죄, 죄송해요. 어, 어, 가야겠다. 어! 미안해! 미안해! 어, 미안해! 아씨! 아, 미안하다! 아, 개빡쳤나 본데? 어, 호미를 쏴놔버려. 우! 나, 나와! 너네도 발이 렉 먹어라. 어, 개꿀. 사이드, 사이드. 여기 너무 사이드인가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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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아이, 그거 아니야? 여기서? 오! 어! 야, 이게, 어, 참, 이거, 아이템 좀 어렵네. 좋아, 좋아. 왼쪽 끝에 거, 왼쪽 끝에 거, 내 거, 내 거, 나 말했다. 어, thank you. 내려가서 다른 아이템 먹고. 아, 일단 넘어갈 때 사야겠다. 개빡치게. 오케이. 지금이니! 이건 올라갈 필요 없어. 이건 올라갈 필요 없어. 내려가, 내려가, 내려가.
좋았어. 나와! 나와! 자석, 자석, 자석! 아, 우주만다, 우주만다, 우주만다. 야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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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어. 이거지.